대한석탄공사라 하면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듯이 우리나라 석탄을 생산하는 유일한 공기업 1호입니다. 대한민국의 공기업 1호인데 그런 공기업이 비정규직이 있는, 비정규직을 이용해서 석탄을 캐는, 비정규직을 이용해서 지하로다가 내려보내는, 비정규직을 이용해서 위험한 데 투입하는 이런 행위를 하고 있습니다. 월급은 정규직에 비해서 40% 받고 있습니다. 그래 저희들의 작업 여건은 지상에서 63층 빌딩 4.7배 지하로 내려갑니다. 층수로 따지면 250층짜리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가서 또 끈에 매달려가는 사갱 인차를 운행해서 내려갑니다. 그 엘리베이터 속도가 우리가 일반 아파트에서 느끼는 속도보다는 3배 내지 4배 정도 빠릅니다. 처음에 출근해서 근무에 투입되는 인원들은 그에 대한 현기증으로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한참 서 있고 또 귀가 아파갖고서는 좀 서 있다가 작업에 투입되고 또 어떤 직원들은 그거를 경험하고 바로 퇴사하는 그런 직원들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우리의 근무 조건은 아주 취약하고 열악하고 그렇습니다. 그래 현재 장성광업소의 갱도 길이는 329m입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 정도 되죠. 그렇게 거미줄처럼 설키고 설켜 있는 그런 그 광업소의 길이가 329m입니다. 그래 그 지하에 과연 바다보다 밑에 내려가면은 환경은 어떨까? 수분은 전혀 없습니다. 수분은 바깥에서 공급하고 산소도 전혀 없기 때문에 바깥에서 공급합니다. 그리고 지열 때문에 온도가 한 38도 정도 되고요. 걷기만 해도 땀이 나고 땀에 옷이 젖어서 옷을 몇 번씩 갈아입습니다. 그리고 기압의 변화 때문에 현기증이 굉장히 심합니다. 조금만 작업을 해도 어지러워서 쓰러지고 이러는 경우도 다반사고요. 그리고 그 방대한 329km나 되는 이 방대한 거리를 에어컨을 가동하려니까 그 에어컨 크기가 얼마나 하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상상하듯이 그 에어컨 크기는 큰 트럭만 합니다. 그 큰 트럭이 가동하는 그 소음은 상상할 수 없죠. 귀가 째지는 듯한 제트엔진 그런 소리가 납니다. 그런 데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착암기, 돌을 뜯는 그 착암기 소리가 따다다다 뭐 텔레비전에서 보셨겠지만 그런 거를 다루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귀마개를 하죠. 그리고 전차, 알파, 그다음 분진, 가스 폭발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우리가 2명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6명이 다쳤고, 가스가 색깔도 없고 냄새도 없습니다. 그냥 가다가 그냥 쓰러지는 겁니다. 그리고 폐쇄 공포증이 어느 정도 심하냐 하면은 지하에 들어가면은 그 지반이 이동이 되고 지반이 침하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지주가 변형이 옵니다. 그 지주가 옛날에는 소위 말해 목동발이라고 하죠. 근데 지금은 철로 하는데 그게 변형이 됩니다. 그러면서 찌그러지는 그 부위를 지나갈 때는 저게 언제 무너질까 하는 그런 공포를 갖고 우리는 작업을 합니다. 10년 전에는 시중 노임 단가를 적용해서 외주 단가도 원청과 임금 비교가 격차가 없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처음에는 시중 노임 단가를 적용해서 도입해놓고 해마다 시중 노임 단가를 적용한 것이 아니라 도입해온 단가를 정부 인상률만큼만 인상시켜서 10년을 여지까지 유지해 왔습니다. 그래서 10년이 지나니까 정부 노임 단가는 91%가 올랐습니다. 최저임금은 80%가 올랐습니다. 근데 정부 인상률은 25% 올랐습니다. 그 당시 도입된 단가가 현재는 최저임금에도 미치지 못하는 단가를 공기업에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정부에서 하라고 했기 때문에, 또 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리고 대한석탄공사는 적자기업이고 문제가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정부에다가 얘기를 못한답니다. 이런 문제에 대해서. 그럼 누가 얘기를 해야 됩니까? 제가 오늘 여기 올라오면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 뒷부분에 임금 명세서 보시면은 최저임금법 위반 임금 명세서를 제가 제출했는데 그 돈 몇 푼 안 되는 것 갖고 왜 그러느냐?
그 조차원 같은 경우, 제재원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은 법 없이도 사는 사람입니다. 최저임금법, 근로기준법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사장이 그걸 악랄하게 이용했던 겁니다. 결론적으로 92만 원 받았는데 거기에는 연차도 포함되고 퇴직금도 포함되고 또 연말 정산도 포함되고 과연 이게 맞게 받고 있는 건지 또 계산이 바로 됐는지는 제 짐작으로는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어떻게 발견됐느냐. 광산은 그 넓고 방대한 양에서 아침에 사무실에 와갖고 옷만 갈아입고 바로 투입이 됩니다. 그래서 서로 직원들 간에 동료들 간에 소통할 수 있는 시간도 없고요. 그래 어쩌다 보니까는 이런 경우가 있어서 알게 됐는데 처음에는 공개를 안 하시더라고요. 그래 설득을 해갖고 이 자료, 이 명세표를 입수했습니다. 왜 공개를 안 하느냐. 내가 괜히 이거 공개했다가 사장이 나보고 그만두라고 그러면 어쩔 거냐. 방법이 없다. 하지만 우리가 설득을 해서 이 자료를 공급을 했고 앞으로 이에 대한 조치를 취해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는 1년마다 감사원의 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감사원 감사 받을 때마다 자원외교, 작년까지 그런 문제만 집중적으로 다뤄왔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우연치 않게 하청 문제를 감사해갖고 감사원에서 하청에서 정부에서 대한석탄공사의 하청 노동자들 임금 주라고 돈을 내려보냈는데 대한석탄공사에서 그 임금을 받아와갖고 또 사장들이 중간에서 중간 착취를 합니다. 그 금액이 46억입니다. 현재 우리 정의당 국회의원님들이 이에 좀 관심을 가져주셔갖고 이에 대한 부분을 같이 해결해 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 결론은 과연 우리가 최저임금 1만 원 또는 시중노임단가 적용, 현재까지 우리가 실효성이 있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임금명세표와 관련돼서 말씀드렸던 그분, 소위 말해서 창피스러운 얘기입니다만 자기 이름도 못 쓰는 분입니다. 그런 사람 결론적으로 현장에 노동조합이 없으면 자기의 권리를, 자기의 올바른 권리를, 자기의 국민의 권리를 자기가 갖고 살아가는지 자체도 모르는 분입니다. 그래서 조합에서 하는 말씀이 아니라 이러한 문제 실효성을 거두기 위해서는 현장 조직이 노동법을 개조해서 보장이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일반인들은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패륜 범죄 또는 아주 나쁜 그런 인생들을 보고 막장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요. 막장은 우리 광산 노동자들의 신성한 일터입니다. 그런 신성한 일터를 가지고 그런 패륜 범죄나 이런 것에 대해서 비유하는 것은 저희로서는 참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 빨리 끝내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도 좀 오늘 이래 와갖고서는 저희 아버님 같으신 분의 말씀을 들으니까 돌아가시기 전에 여행 한번 못 드린 한, 그리고 동생 같은 그 마트 동지가 말씀하시는 그런 문제, 제가 아, 우리 가족하고 소통이 너무 못됐구나 라는 생각을 느낍니다. 우리 여기 오신 분들 우리들의 말씀을 잘 들으셔갖고 같이 소통하고 공유하고 상대의 어려움이 어떤 문제가 있냐라는 것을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